강원도가 계약 당사자 간의 책임 문제를 내세워 그동안 공개를 거부했던 레고랜드 테마파크 총괄 계약 협약서를 도의회에 공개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후 시중에 떠돌던 노예 계약, 불평등 협약이라는 소문이 사실로 드러날지 주목됩니다. 박민기 기자입니다.
강원도와 중도개발공사, 멀린사 간 레고랜드 총괄계약협약서가 처음 공개됐습니다. 첫 번째 관심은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 강원도가 도의에 제공한 협약본에서 제외한 임대 수익률입니다. 당초 임대 수익 지분율은 전체 투자액 이천육백억 원 가운데 강원도의 투자 지분 팔백억 원에 해당되는 삼십 점 팔 퍼센트였지만 멀린사의 추가 투자를 고려해 이십칠 점 팔 퍼센트를 줄였습니다. 결국 강원도의 임대 수익률은 삼 퍼센트로 명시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어, 추가 투자를 고려해서 이십칠 점 팔 퍼센트를 감해서 엘엘코리아에게 지급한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최후의 음, 수익률은 삼 퍼센트로 한다. 이런 것이 그대로 빠져 있었던 거죠.
외국인 투자 지역이라 법인세와 과징금 등 각종 세금과 관련한 감면 조항을 담고 있어 해석에 따라 특혜 논란에 휘말릴 가능성도 높습니다. 또 강원도에 영향력이 미치거나 춘천에서 두 시간 운전거리 내 이 세에서 십이 세 어린이 관련 관광지 개발을 허가하지 않는 등 독점적 지위를 보장하는 조항도 포함됐습니다.
됐지만 개장 시기는 또다시 불투명해졌습니다.
이에 대해 강원도의회는 레고랜드 총괄계약협약서를 면밀하게 분석해 향후 대응 방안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어, 질적인 검토, 과연 이것이 진짜 맞는가? 어. 내용이 빠지고 어, 뭐 첨가된 주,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내용 자체를 가지고도 한번 또 우리가 검증을 좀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소속 도의원들은 레고랜드 코리아 조성사업 점검특별위원회 구성을 요구하는 등 강원도와 여당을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특히 시민단체의 의혹 해소를 요구하는 목소리를 무시하고 행정사무감사 요청을 묵살했다며 도의회 여당 원내대표에 대한 윤리심사 요구서를 제출했습니다.
행정사무조사권 발동을 통해 사업을 정상화해달라는 시민의 요구를 묵살한 더불어민주당 소속 도의원 서른다섯 명을 대표하여 호소영 원내대표를 도의회 윤리특위에 회부한다.
내년 칠월 레고랜드 테마파크 개장이 어렵다는 전망이 불거진 가운데 일 년 십 개월여 만에 공개된 이번 총괄계약 협약서가 독이 될지 약이 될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박민기입니다.